칠칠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해라. 더불어서 네 이웃과 네 형제와 네 자매와 함께 너가 갖고 있는 것을 가지고 함께 나눔의 기쁨을 누려라. 그것이 행동하는 사랑, 헤세드를 실천하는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의 이유며 목적이다. 칼 야스퍼스라는 철학자가 있습니다. 칼 야스퍼스는 행동하는 철학을 강조한 분인데요. 그가 남긴 짧은 시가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나는 왔구나. 온 곳도 모르면서. 나는 있구나. 누군지도 모르면서. 나는 죽으리라. 때도 모르면서. 나는 떠나리라. 가는 곳도 모르면서. 어쩌면 인문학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철학은 나는 모른다, 이 사실을 알아가고 배워가는 학문인 듯 싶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나는 모른다가 아니라 나는 알아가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나는 왔구나. 온 곳도 모르면서. 아닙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죄의 종이었던 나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옮겨 주셨습니다. 나는 있구나, 누구인지 모르면서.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가 오늘을 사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오늘 땀을 흘리며 씨를 뿌립니다. 추수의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그것이 많든 적든 우리는 그것을 복으로 여깁니다. 나는 죽으리라 때도 모르면서. 맞습니다. 우리는 죽음의 때를 알 수 없습니다. 나는 떠나리라 가는 곳도 모르면서. 아닙니다. 우리는 가는 곳을 분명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오늘 주어진 우리의 삶과 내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는 가족과 이웃과 교회 공동체에 행동하는 사랑인 헤세드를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룻이 됩니다. 누군가의 보아스가 됩니다. 누군가의 나오미가 되며 누군가의 베들레헴 사람이 됩니다. 함께 격려합니다. 함께 세워줍니다. 함께 일으켜줍니다. 그리고 함께 감사를 나눕니다.